어르신의 아침을 위한 선식 삼 종 플러스 함께 먹기 좋은 두유, 소화 부담 적고 장, 면역, 혈당 고려한 균형식 삼 종을 추천. 왜 시니어 어르신께 선식이 좋을까요? 나이가 들면 예전처럼 모든 음식을 다 먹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소화력이 약해지기도 하고 치아가 불편해서 딱딱한 음식을 씹기 어려운 경우도 많죠. 또 아침밥을 거르기 쉬운 분들께는 간편하면서도 영양 있는 식사가 절실합니다. 이런 이유로 선식은 시니어 어르신들께 딱 맞는 음식이 될 수 있어요. 일. 소화가 쉬워요. 치아가 약해도 걱정 없이. 선식은 가루나 미음 형태로 따뜻한 물이나 두유만 있으면 금방 먹을 수 있습니다. 씹지 않아도 되니 치아가 약하시거나 틀니를 하신 분들도 편하게 드실 수 있고 위에 부담도 적고 소화시키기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또한 영양가도 풍부합니다. 속이 더부룩하거나 입맛이 없을 때에도 한 끼 식사로 충분합니다. 이. 영양균형이 잘 잡혀 있어요. 선식에는 보통 잡곡, 현미, 귀리 등 견과류, 호두, 아몬드, 뿌리채소, 마, 우엉, 더덕, 한방재료, 황기, 인삼 등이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이런 식재료들은 탄수화물, 단백질, 건강한 지방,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까지 모두 포함하고 있어 따로 영양제를 챙기지 않아도 한 끼로 필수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변비, 면역력 저하, 기력 부족이 고민이신 분들께 선식은 든든한 건강 보충식이 됩니다. 삼. 간편하게 한 끼 해결할 수 있어요. 바쁜 아침, 밥 차려 드시기 힘들 때 또는 점심을 거르고 간단히 때우고 싶을 때 선식은 뜨거운 물이나 두유에 타기만 하면 금방 준비되니까 정말 간편해요. 전자레인지도 필요 없고 설거지도 거의 없으니 혼자 계신 어르신들께도 안성맞춤. 그래서 선식은 시니어에게도 딱 맞는 음식입니다. 소화도 편하고 영양도 풍부하고 준비도 간편하니까요. 하루 한 끼는 선식으로 건강을 챙겨보세요. 시니어 필수 선식 삼 종 바로 소개할게요. 일. 정관장 홍삼정 에브리타임 밸런스 선식. 정확한 명칭, 정관장 홍삼정 에브리타임 밸런스 스틱 십 밀리미터 곱하기 사인 삼십 호. 영양성분, 열량 십 킬로칼로리, 탄수화물 이 그램, 당류 일 그램, 단백질, 지방 영 그램. 활성성분 진세노사이드, 아어지 일 플러스 아어비 일 플러스 아어지 삼, 칠 밀리그램 이상 들어있음. 효능, 육 년근 홍삼 농축액으로 면역 기능 강화, 피로 회복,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 추천 대상, 매일 피로감이 있거나 면역력, 기력 챙기고 싶은 분. 온라인 구입처, 정관장 공식몰, 쿠팡, 열한 번가, 오아시스 등. 오프라인 구입처, 정관장 직영 매장 및 백화점 입점 매장에서 구매 가능.
이. 마이밀 뉴케어 시니어 선식. 특징, 식사 대용 플러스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균형. 영양 성분, 환자식 뉴케어 노하우 적용, 단백질 이십 그램 포함, 비타민 십이 종, 무기질 구 종, 식이섬유 등 포함. 효능, 근육 유지에 도움, 혈당 조절에 유리. 추천 대상, 식사를 자주 거르시는 분, 영양 관리가 필요한 분. 구입처, 대상웰라이프 공식몰, 쿠팡, 마이밀 취급 약국이나 헬스원 등에서 구입. 삼. 자연의 선택 버섯 더덕마죽 프리미엄 선식. 정식 명칭, 자연의 선택 버섯 더덕마죽 프리미엄 스틱, 삼십 그램 곱하기 사인 십 포. 영양 성분, 일 포 기준, 계산 예시 탄수화물 약 이십 그램, 단백질 약 삼, 오 그램, 지방 약 일, 이 그램, 미네랄, 비타민, 칼륨, 마그네슘, 아연 등 풍부, 비타민 B군, 식물성 항산화제 제공. 효능, 면역력 강화, 피로 회복에 도움, 몸속 염증 억제와 항산화 효과, 식이섬유 풍부, 곤약 포함으로 포만감 증가. 추천 대상, 당뇨나 고혈압 어르신, 장 건강 고민 어르신. 구입처, 온라인, 오프라인 모두에서 구입 가능. 선식과 궁합 좋은 두유 삼 종. 일. 베지밀 고칼슘 두유, 플레인, 검은콩. 영양성분, 백구십 밀리리터 기준 약 백이십오 킬로칼로리, 단백질 육 그램, 지방 오, 육 그램, 탄수화물 십일, 십오 그램, 칼슘 약 이백 밀리그램. 효능, 뼈 칼슘 보강, 단백질 공급, 포만감 있음. 추천 대상, 뼈 건강이 걱정되거나 식사 대체식 필요할 때. 구입처, 편의점, 대형마트, 온라인 마켓플레이스, 쿠팡, 마켓컬리 등. 선식과 궁합 좋은 두유 삼 종. 이. 베지밀 비 달콤한 고칼슘 두유. 영양성분, 백구십 밀리리터 기준 백삼십 킬로칼로리, 단백질 육 그램, 지방 칠 그램, 탄수화물 약 십이 그램. 효능, 달콤한 맛 덜해 부담 적고 칼슘 보강됨. 구입처, 온라인, 이데이몰 등, 마트, 편의점. 삼. 베지밀 프리바이오틱스 두유. 영양성분, 백구십 밀리리터 기준 약 구십 킬로칼로리, 단백질 육 그램, 지방 삼 점 오 그램, 탄수화물 십일 점 오 그램. 효능, 장 건강 촉진, 장내 유익균 활성화. 추천 대상, 변비, 장 건강 걱정이 있으신 분.